아, 오늘은 지금, 어, 함평, 어, 함평 월야에서 지금 모종을 구입했어요. 그래서 오늘 갑작스럽게, 아, 시장을 한번 열어봤답니다. 아, 제 텃밭에 지금 씨앗이, 어, 지금 아주 작게 지금 올라오고 있는데, 오늘 저희 텃밭에, 아, 모종을 심어서 지금 푸르른 가지들이, 아, 푸른 새싹들이 지금 초록초록 할 걸 생각하니까, 어, 지금 시장을 한번 올려봤답니다. 어, 오늘은, 어, 이게 지금, 이거는 일반 고추나무인 것 같아요. 고추나무 지금 여섯 그루 샀어요. 여섯 그루 사고, 어, 일반 고추나무와, 어, 꽈리고추도 샀답니다. 멸치에 지금 멸치에 꽈리고추, 어, 한번 해보려고 꽈리고추 한 세 그루 샀고요. 일반 청양고추는 한 다섯 그루 샀어요. 어, 이 고추나무들이 지금 일괄적으로 오백 원씩, <laughs> 오백 원씩 해서, 어, 일반 고추나무는 삼천 원, 꽈리고추는, 음, 모종만 이천 원. 그 다음에 제가 좋아하는, 어, 보라색, 아, 보라색 가지. 어, 가지도 제가 지금 이걸 하나의 가지나무 모종도 지금 사와봤답니다. 어, 지금 제가 저, 어, 점심 약속이 있어서 함평 월야에 갔는데 시골이라 오늘 지금 너무, 어, 좋은 시기에 제가 모종을 사오게 됐답니다. 이 모종을, 어, 언제 살까 했는데 오늘 구입을 했어요. 지금, 어, 이거는 옥수수, 옥수수도 씨앗으로 심으면, 어, 지나가는 새들이 이 씨앗 냄새를 맡고 이, 어, 옥수수도 먹어버려요. 근데 이 모종으로, 모종으로 만들어 놓은 옥수수도 이거 심어 놓으면, 어, 이게 지금 씨앗에서 지금 싹을 틔워서 시간이 많이 걸리는데, 정말 이 옥수수도 지금 세 그루에 천 원, 옥수수도 한 여섯 개 사서 지금 이천 원 정도, 어, 이천 원, 아, 지금 다섯 개인가요? 아, 여섯 개, 여섯 개.
내가 그대를 처음 본 순간
아, 옥수수가 여섯 그루에 이천 원. 뭐, 가격 이야기 하려고 하는 게 아니고요.
숨이 멎어버릴 것만 같았어.
지금 오늘 들어간, 어, 모종의, 어, 지금 가격 대비, 어, 수확을 생각해 보려고.
할 말은 잘 생각나질 않았고 그저 곁에만
근데 수확보다도 기르는 즐거움이겠죠. 어, 이거는 지금 방울토마토입니다.
갖고만 싶어.
방울토마토는 기르기가 상당히 어렵다고 하는데 그래도 뭐 채소만 먹고 살 수 있나요? 어, 과일도 지금 오이나무도 시, 어, 사와봤고 지금 얘가 지금 방울토마토인데요.
이것이 사랑의 시작
어, 다양하게 한번 채소 기르면서 방울토마토도 길러보려고 합니다. 키우기가 어렵다고 하지만 어, 그냥 먹는 거니까요.
이것이 우리의 운명의
키워서 파는 거 아니니까 어, 좀 벌레도 먹으면 어떤가요?
시작이었어. 꽃이 핀 길을
이게
손잡고 함께 걸었었지.
어렵다고 하는 오이나무와 어, 호박이에요. 호박. 오이나무도 이 막대기를 지, 어, 지지대를 해줘야 되는데요.
눈 사이 가난한 동네를
<laughs> 지금 막대기를 어, 지금 세워놔 보았답니다.
발자국에 새기고 뛰었지.
지금 어, 제가 전문적으로 하지 않기 때문에 어, 그 시판하는 막대기를 사오지 않았어요.
지금 그대의 미소로
지지대라고 하죠.
내 곁에 이렇게
이거는 호박나무입니다. 호박나무 세 그루를 심어 사왔는데 어, 호박이 열릴 때까지 누가 손을 좀 해야 되는데요.
서 있네. 내가 산자는 손 끼워주고
어, 호박이, 호박을 꽂다가 이 호박잎이 그 아시잖아요.
이대로 옛날을 내 맘 안에 가득 담아서 이 생이 다할 때까지
호박잎도 이렇게 데쳐서 싸 먹으면 맛있고 괜찮더라고요. 아, 나이 먹을수록 이제 그 향수병에 들어가는 것 같아요. 저도 이게 도시지만 어, 변두리입니다. 그래서 이 지금 자투리 땅을 기르는데 이게 지금 힘든 것보다는 행복해요. 이게 자라날 걸 생각하니까 즐거움이 되고요. 어, 지금 사 분 정도 지났는데요. 앞으로 십 분 이내로 어, 대략 지금 땅을 자리를 잡아 봤는데요. 저 가쪽에 제가 제 가, 저쪽에 가쪽으로는 어, 보라색 들깻잎을 모종을 했어요.
그대여 내 사랑을 받아주고 그대여 이 마음을 받아주고
이게 키가 큰 것부터 이게 가쪽으로 하고 햇빛을 어, 가리면 안 될 걸 생각해서 지금 음, 음, 키를 따라서 한번 해보고 있습니다.
그대여 내 사랑을 받아주고 그대여 이 마음을 받아주고
네, 그 그냥 보시고 그, 그 텃밭 가꾸기가 이 그 중장년층들에게는 로망이지 않습니까?
그대여.
그냥 그 제가 하는 것은 그냥 소꿉장난 같아요. 그렇지만 아, 저 사람이 일 년 땅, 일 년 된 땅에다가 뭘 지금 어, 꼼지락 꼼지락 하는데 아, 뭐가 <laughs> 지금 잘하고 있구나. 아, 그것으로 봐주시고 음, 지난번에도 말씀했듯이 키워서 팔 거 아니고 제가 먹고 남으면 또 나눠 먹고 어, 하면 되니까요. 저는 그냥 그 대리만족으로 봐주시기 바랍니다. 어, 이게 하다 보면 또 이렇게 노하우도 생기겠죠. 어, 지금 제일 먼저 지금 오늘 그래서 어, 결과적으로 어, 호박, 호박, 오이, 고추, 가지, 어, 토마토, 그 다음에 옥수수까지 뭐 한 여섯 가지 되는데, 아, 지금 이게 제가 어, 이만 원 썼어요.
너의 눈동자 계절의 뒤뜰에 나비들을 불러 놀게 하네.
이만 원. 그렇지만 이 지금 텃밭이 가득 지금 그 차서 제 그 이 그 식물 그 채소 자식들이 자라날 거 생각하니까 너무 <laughs> 기분이 좋습니다.
맘에 없는 말 너와 나눈 말들은 잠시 구름 위에 잠을 재우고 그저 느끼네 온몸으로 하얀 숨결 깊은 너의 가슴 부드러운 맥박 위로 그 아래로 음, 노닐다 꿈을 깬 뒤 입술에 입술을 적시고 또다시 깊은 잠을 청하네.
내일은 또 와서 물을 줘야 될 것 같고, 다음에는 또 풀을 또, 풀을 매줘야 될 것 같고, 아, 그런 거 생각하니까 소일거리 정말 재밌어요. 그렇지만 또 햇빛도 적당하게 있어야 되고 공기, 바람, 음, 하늘이 도와줘야 이 채소들이 자라난다는 건 생각하고 있습니다. 한번 후다닥 한번 심어 보겠습니다. 호미가 여기 고추나무는 고추나무부터 한번 심어 보겠습니다. 고추나무가 여기가 일반 고추, 일반 고추고 꽈리를 꽈리를 세 개 심었고, 어, 지금 일반 고추 세, 어, 네 그루인데요.
그대여 괜찮을 거야.
제가 시시하게 <laughs> 빈티지로 나무를 지금, 어, 시판용 지금 지지대를 구입하지 않고, 어, 막대기를, 막대기를 지금 꽂아 놨습니다. 어, 여기다가 한번 심어 보겠습니다. 여기다가 음, 심어 보겠습니다.
그저 느끼네 온몸으로 하얀 숨결 깊은 너의 가슴 부드러운 맥박 위로 그 아래로 음, 노닐다 꿈을 깬 뒤 입술에 입술을 적시고 또다시 깊은 잠을 청하네. 그대여 거야 괜찮을 거야. 물결에 춤추는
어, 고추나무, 일반 고추나무 네 그루 심었고요. <laughs> 지금 나무가 빈티지예요, 빈티지. 어, 꽈리고추, 멸치에 좋은 꽈리고추 심어볼게요.
멸치에 좋은 게 아니죠. 멸치하고 같이 심어, 같이 볶아 먹으면 좋다는 꽈리고추. 이게 지금 막대기를 이렇게 해놓고 지금 고추나무가 자라면 시판 정도 옮겨와 볼게요.
떠나는 기차를 탔지.
여기도 하고.
그녀가 앉아 있었지. 장이 넓은 모자를 안고 초록색 블라우스를 입었지.
우선 고추나무 여섯 그루 심었습니다. 이제는 가지나무, 아, 이게 일반 고추였구나.
음, 음.
이게, 이게 꽈리 고추가 세 그루가 남았었네요. 제가 일반 고추를 여섯 개 사고 꽈리 고추를 두 개, 세 개를 샀네요. 이것도 마저 심어놓고,
나는 책을 꺼내 읽었지. 그녀는 이따금씩 전화를 받고 나는 가끔씩 어두운 창에 비치는 그녀 모습을 훔쳐보곤 했지. 어떤 것도 일어나질 않았지. 무슨 일도 벌어지진 않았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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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다음은, 다음은 가지나무를, 가지나무를 한번 심어보겠습니다.
시간은 흐르고 내릴 때가 되어 가방을 챙기는 나의 곁에서 그녀도 일어설 준비를 하고 있었지.
가지나무는, 어, 토마토를 가지나무는, 토마토, 가지나무는 어디다 할까요? 가지나무는, 가지나무. 우선은 여기다가 한번 해보겠습니다.
또다시 난 나의 일상 속으로, 그녀는 그녀의 일상 속으로, 또다시 난 내가 가야 할 곳으로, 그녀는 그녀가 가야 할 집으로, 어떤 것도 일어나질 않았지.
제가 텃밭을 조금 일궈보긴 했지만, 어, 몇 년 만에 지금 새롭게 하고 있기 때문에 지금 모든 게 서툴고요. 지금 크기기는 하는데요. 어, 잘 길러볼 생각으로 재밌습니다.
무슨 일도 벌어지진 않았지.
이건 지금 토마토 나무인데요.
어떤 것도 일어나질 않았지.
토마토 나무는 저쪽에 막대기를 꽂아놨는데 저쪽으로 심어 보겠습니다.
무슨 일도 벌어지진 않았지.
저쪽에 지금 여기 보이는 이쪽에다가 토마토를 한번 심어 보겠습니다.
음, 아, 다시 소나기 내려줘.
그리고 어, 지금
아침 눈을 뜰 때에도 집을 나설 때도 저무는 달을 보고 있어도 소나기는 내려줘.
고추나무 그 땡초 여섯 개, 꽈리, 꽈리 세 개, 그 다음에 가지나무 네 개, <laughs> 토마토, 방울토마토, 어, 네 그루.
내가 무엇을 할 때마다 저기를 지날 때마다 하늘에 뜬 별을 보고 있어도 다시 소나기
이제는 옥수수나무, 옥수수나무 지금 여섯 개는 또 키를, 키를 재서 요쪽에, 요쪽 가쪽으로 한번 심어 보겠습니다. 이 키를 생각해야 되기 때문에 키 큰 옥수수는 예전, 다음에 이 예전지 <laughs> 두 그룹은 어, 고구마를 심어볼까 합니다.
내려
고구마도 모종을 사서 하면 고구마도 키가 먹지만 고구마 잎이 또 따먹으면 맛있잖아요.
나나나나나나나나나 나나나나나나 나나나나나나나.
이게 옥수수는 다음에 <laughs> 해볼게요. 어, 옥수수 한번 심어보겠습니다.
여린 이 맘에 이 안에 종일토록 내리는 눈물 눈물 이 맘에 그치지 않는 길고 긴 장마 장마 장마.
감사합니다. 룰라님 <laughs> 반가워요. 그냥 즐거움으로 하고 있습니다. 어, 옥수수 심어볼게요. 보이나요? 어, 반가워요. 키를 생각하니까 지금 옥수수를 어, 여기다가
다시 소나기 내렸죠. 새벽 잠을 이룰 때도 눈을 부빌 때도 다시 잠에 들지 못해 두려운 이 한밤을 지샐 때도 내가 무엇을 할 때마다 저기를 지날 때마다 길에 핀들 꽃을 보고 있어도 다시 소나기는 내려줘. 비가 된 그대를 상상해 내 몸을 적시네 그대를 그리네 내 마음을 녹여 젖은 이 마음의 물감이 흘러내리네 이 비를 그리네 그댈 그리네 비가 된 그대를 상상해 내 몸을 적시네 그대를 그리네 그댈 부르네 젖은 이 마음의
이렇게 다져줘야 될 것 같아요. 어, 좀 다져주고 여기다가 물을 <laughs> 아주 어, 지금 옥수수를 키 큰 그 나중에 고구마 심을 자리, 어, 옆에다가 옥수수를 심었습니다. 그리고, 어, 호박, 호박은 어, 고생 아닙니다.
흘러내리네 비를 그리네 그댈 그리네
즐거움을 하고 있어요. 어, 호박은 저 위에, 어, 묵은 땅 그 언덕 쪽으로 호박은 주-, 주-, 심을 거고요. 여기 또 요 위에다가 오이나무를 한번 심어 보겠습니다. 오이나무를. 아우, 지금 시간이 좀 지나고 있는데 그냥 즐거움으로 봐주세요.
나나나 나나나 나나나
오이나무도 이, 이 막대기 네 개 지금 애기애기 지금, 아, 오이나무도 지금 오후에 가서 집에 가서 그 지금 조그마한 노끈을 가져와서 살짝살짝 묶어줘야 돼요. 그 오이나무, 어, 네 그루 이게 지금 다 먹을 수 있어야 되는데요.
나나나
오이나무 한번 심어 보겠습니다.
날 부르네
오이나무
나나나 이 비를 그리네 그댈 그리네.
이 위에도 심었고요.
짙은 머릿결 휘날리며 내게로 다가오던 그대,
아, 이제 호박나무만 빼고, 어, 지금 오이나무 네 그루, 어, 방울토마토 <laughs> 가운데 줄이 방울토마토 네 그루, 여기, 여기, 여기 앞에가 가지, 가지나무 네 그루, 어, 또 여기가 고추나무 아홉 그루, 아홉 그루, 그 다음에 옥수수나무 <laughs> 여섯 그루.
그때가 내게 처음 느껴본 설렘이었지. 오늘처럼 그때
어, 근데 이게 심는 게 뭐 비법이냐. 근데 저만의 지금 노하우 방출을 하겠습니다.
그대는 오늘 같은 날 무엇을 하고 있을까?
여기서 잘 보셔야 돼요. 여기서 끝나는 게 아니고 그 다음에 이제 가꾸는 게 중요하잖아요. 근데 물을 준 다음에, 어, 물이 햇빛에 내일부터 이제 햇, 오늘은 비가 왔다가 멈췄다가 그 여러 번 했어요.
겨울은 그랬었는데
그래서, 어, 묘목 지금, 어, 이식하기 너무 좋은 날씨였어요. 그 땅이 촉촉하거든요.
흔들리는 시계소리,
그렇지만 어, 물을 다시 줘야 된다고 하시더라고요. 이게 지금 그 포토에 그 약간 흙이 붙어 있지만 그 금방 말라버리고 일반 이식한 다음에 물을 준 다음에 저의 특급 비법이 있어요.
계절의 창은 누가 빗물
그 특급 비법이 뭐냐? 방출하겠습니다. 이, 이런 지금 여기가 떡갈나무, 어, 그 이게 숲이 오, 오래돼서 이런 낙엽들이, 어, 약간 그 물하고 섞여가지고 썩어져 있어요. 근데 이게, 어, 작은 씨앗 위에 하면 씨앗이 뚫고 나오기 힘들지만, 어, 모종은, 모종을 심어 놓고 물을 준 다음에 이거를 그, 어, 덮어줄 거예요. 뿌리 쪽으로. 그러면, 어, 수분 방지를 해주고, 그다음에 보온도 해주고, 풀도 좀 나오지 않는 역할도 할 것 같고, 또 거름, 이 서-, 속에 있는 낙엽이 약간 썩은 부분이 있기 때문에 미생물로, 어, 거름 효과도 있을 것 같고, 어, 이, 이게 저는, 어, 보통 요즘에, 어, 비닐을 씌운 다음에 그 위에다가 이렇게 모종도 하시는데요.
겨울은 계절의 창은 누가
제가 연약하고 그걸 또 언제 합니까? 그래서 심어 놓고, 어, 위에다 덮어주는 걸로. 어, 지금 물을 갖고 왔어요. 물을 시, 물을 뿌려준 다음에 이걸 덮어드리, 덮어볼게요. 호박은 좀 제일 가에서 제가 심어보고, 아, 물을 주겠습니다. 우리
꽃잎 같은 사랑아 먼저 가라.
자라라, 잘 자라라. 사랑한다. 사랑한다, 사랑한다.
못다 핀 꽃망울들 위로 내리는 비가 서러워 남은 우리 슬픔이 슬픔이
사랑한다. 사랑한다. 잘 자라라. 열심히 자라보자. 사랑한다. 아, 좋은 말 해주기입니다. <laughs> 좋은 말 해주기. 잘 자라라. 잘 자라라. 우리 밭에 온 걸 환영한다. 잘 자라라.
비 되어 내리네.
사랑한다. 사랑한다. 잘 자라라.
함께 있어 주지 못해 미안해.
자, 이렇게까지 해주고, 이렇게 정도 해주고요. 제가 이거를, 어,
우린 다른 시간을 살고 있는 사이 됐지만 너의 숨결 느낄 수 있어.
뿌리 쪽으로, 뿌리 쪽으로 제가 이거를, 이 낙엽들을 한번 해볼게요. 낙엽들을 살짝 덮어주는 조금 빌려왔는데, 아이고.
별 되어 내리네. 오늘은 유난히 보고 싶어.
그리고 듬뿍듬뿍 이 낙엽을 그 지금, 어, 채소
대뇌야 부르다 잠이 들고 말았지.
이게 물이, 물이 증발하는 걸 방지해주고, 어, 그 다음에 풀이, 풀이 나는 것을 방지해주고, 여러 가지 효과가 있습니다.
하지만 걱정 마, 괜찮아. 울지 않을 거야.
여기다가 도포를 할게요. 넉넉하게
울지 않을 거야.
지금, 어, 지, 지지대를 해줘야 될 것들은 지금 제가 봤을 때 오늘 제가 한 것 중에 옥수수를 빼고는 거의 다 대부분 고추나무, 그 다음에 가지나무, 토마토, 오이나무 다 지지대를 해줘야 되는 것들입니다. 그래서 지금 오늘은 제가 준비를 못했지만, 어, 지지대를 시판용으로 해서 돈을 그 용돈 모아서 지지대를 좋은 거 사서 제 텃밭을 좀, 음, 좀 가꾸는 사람처럼 제대로 해볼게요.
곁에 있어도 당신은 언제나 나를 확인해.
어, 지금 낙엽을 이렇게 해놓으니 어, 내일도 와서 제가 물을 줄 겁니다.
도대체 모르겠네 당신의 그 속마음을.
그렇지만 한낮에 기도, 기온이 이게 이십오 도 이상이 올라가는 날씨이기 때문에 이 어린 나무들이 잘 자라려면 그래도 수분 방지를 조금 해줘야 되는데요.
제발 날 못 찾게 하지마 하지마.
이거를 보면 어,
아무 말이 없네. 돌아서 나가는 그대 어디 가는 걸까? 갑자기 불안해지네. 사실은 나 그대의 말하는 것을 몰랐지. 사랑한단 그 말이 안 나오는 걸 어떡해. 자 이제 용기를 내어 그대를 불러봐야지. 연습을 한번 해보고 그대를 따라가야지.
어, 지금 모종을 심은 것처럼 보이시나요? 어, 네, 저희처럼 이렇게 떨어진 낙엽이 없으신 분들은 어, 이 마른 잡초들, 마른 잡초들 이렇게, 어, 그런 잡초들을 또 위에다 더 덮어놔도 됩니다.
아무 말이 없네. 돌아서 나가는 그대 어딜 가는 걸까? 갑자기 불안해지네.
그 마른 잡초들도 수분 방지용으로 되기 때문에.
사실은 나 그대의 말하는 것을 몰랐지. 사랑한단 그 말이 안 나오는 걸 어떡해. 자 이제 용기를 내어 그대를 불러봐야지. 연습을 한번 해보고 그대를 따라가야지. 사랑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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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랑해
어, 오늘은, 오늘은 이만큼 하고 지금 한, 어, 사월 구일 날 심었던 지금 부추, 어, 부추, 부추 당귀, 어, 부추 당귀들이 지금 이제, 어, 뭐, 영 점, 영 점 오 센티미터 정도 살짝 지금 나오고 있는 것 같아요. 그런데 오늘, 어, 모종을 사가지고 와서 이렇게 이식을 해 놓으니, 이식을 해 놓으니 제 텃밭이 아, 좀 뭔가 있어 <laughs> 보이는 것 같습니다. 어, 어, 더 어, 필요한 거 다음에 쑥갓 좀 심을 것이고요.
언젠가 다시 오게 된다면
열무도 좀 심을까 합니다. 어, 열심히 해서, 어, 파릇파릇 새싹이 자라는 거 보여드리고, 어, 대리만족하시기 바랍니다.
그 말을 꼭 하고 싶었는데
어, 남은 시간도 행복하시고 감사합니다.
지금 내 곁에 앉아있는 추억이 된 한 사람 바람이.